안녕하세요. 세상이 꽁꽁 얼어붙은 목요일 아침입니다. 며칠 계속되었던 한파에 감기는 걸리지 않으셨는지 건강관리에 더욱 신경 쓰시길 바랍니다. 벽의 존재란 막아서기 위한 존재가 아닌 가능성과 간절함을 끌어내고자 하는 존재인 것처럼 자신 앞에 놓인 벽이 있다면 그 벽은 불가능이 아닌 새로운 기회와 희망이 될 것입니다. 기회를 꽉 잡는 후끈한 목요일 보내시기를 바랄게요. 오늘도 파이팅 하세요. 아침에 함께하면 참 좋은 글. 오늘은요, 김이율 작가입니다. 담벼락의 존재 이유. 안으로 들어가는 것을 막기 위해 거기 서 있는 게 아닙니다. 담벼락은 우리의 가능성과 간절함을 끌어내고자 거기 서 있는 겁니다. 꿈은 항상 그 담벼락 너머에 있습니다. 성공도 그렇듯 모퉁이를 돌아가야 만날 수 있습니다. 사랑 역시 발목에 진흙을 묻힐 각오로 갯벌을 걸어가야 합니다. 담벼락은 나를 가로막는 벽이 아니라 우리가 어차피 겪고 넘어야 할 숙제에 불과합니다. 가볍게 넘어야 할 허들에 불과합니다. 자, 시작하세요. 힘내서 도움 닫기. 글 구성 윤정근, 낭송 이온겸.